강아지 코골이의 원인과 예방 및 치료에 대해. 오늘은 강아지 코골이의 원인과 예방 및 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아지 코골이 정상인가요? 강아지가 코를 고는 경우 대부분이 정상이라고 할 수 있지만 다른 편에서는 건강에 관련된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코골이의 경우 매우 귀엽게 보일 수 있지만 두개골의 해부학적인 구조로 인해 심각한 건강 문제 또는 질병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코를 고는 경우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 코골이를 한 적이 없다면 수의사와 진단 및 상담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강아지 코골이의 원인은? 코골이의 원인은 간단합니다. 비강과 인후의 공기가 제한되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기도를 막고 코골이를 유발하는 몇 가지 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레르기. 알레르기의 경우 비강을 부어오르게 하거나 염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비강을 좁게 만들어 공기의 순환을 제한합니다. 두상. 일부 품종의 경우 두개골의 모양 때문에 코를 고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추, 퍼그, 불독과 같은 입과 코가 짧은 단두형의 강아지는 다른 강아지보다 호흡을 하는 통로가 짧습니다. 감기. 강아지도 감기에 걸릴 수 있습니다. 감기는 비강을 통해 공기의 순환을 제한합니다. 치아. 치아의 감염은 비강에 압력을 가하고 공기 흐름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 코골이는 강아지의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초기 징후일 수 있습니다. 이 문제의 경우 갑상선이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적절한 양의 호르몬을 생산하지 못하는 경우 발생합니다. 비만. 과체중인 강아지의 경우 목에 지방이 많아 기도를 막을 수 있습니다. 강아지의 체중 감량이 필요합니다. 코 이상. 코에 문제가 생겼을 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대부분 냄새를 맡을 때 코에 털이나 작은 불순물이 들어가는 경우 이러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간접흡연. 보호자가 집에서 흡연을 하는 경우 강아지의 코와 폐에 염증이 생겨 코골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종양. 종양은 강아지의 비강이나 압력을 가할 수 있는 부위에 발생하여 기도가 좁아질 수 있습니다. 코골이 소리가 커지는 이유는? 코골이 소리가 커지는 대부분의 원인은 기도의 상태에 따른 문제입니다. 기도가 좁아지거나 얇아질수록 코골이의 소리가 더욱더 커집니다. 강아지가 평상시에 코골이 소리를 낸다면? 평상시에도 코골이와 같은 소리가 나는 경우 일반적으로 코나 가슴이 막히는 경우 발생됩니다. 감기나 호흡기 질환으로 인해 점액이 기도로 들어갈 경우 코 고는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강아지 수면 무호흡증이란? 무호흡증은 수면 중에 호흡을 멈추고 시작하는 수면장애입니다. 매우 심각할 수 있지만 강아지에게는 드문 현상으로 강아지가 수면 중에 이러한 코골이 증상과 함께 숨막힘과 질식, 극도의 피로감, 과민 반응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강아지가 수면 중에 심한 호흡이 있는 경우, 코골이와 마찬가지로 강아지가 헐떡이거나 심한 호흡을 하고 있는 경우 일반적으로 체온 조절을 위한 경우가 많습니다. 평상시와 다른 이러한 모습을 보인다면 호흡기 감염 및 심장병과 같은 심각한 증상일 수 있어 빠른 진단 및 치료가 필요합니다. 강아지 코골이를 줄이는 방법은? 강아지의 코골이가 심각하다고 판단이 된다면 수의사의 진단 및 치료가 필요합니다. 강아지의 코골이에 도움이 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기본질환 치료. 알레르기 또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과 같은 기본 질환이 있는 경우 치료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문제의 원인을 파악한다면 코골이를 멈추거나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수면 자세 교정. 강아지가 편하게 잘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어딘가에 기대어 자는 자세가 아닌 옆으로 반듯하게 누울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삼. 알레르기 차단. 강아지에게 알레르기가 있다면 알레르기의 노출을 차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레르기의 원인이 되는 것에 접촉을 줄여주시거나 공기청정기를 트는 것이 방법입니다. 사. 가습기 사용. 강아지가 있는 곳에 가습기를 설치하는 경우 기도에 수분을 제공하고 염증을 완화해서 코골이 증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상 방구석훈련사였습니다.